안녕하세요. Modern PHP User Group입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는 어, 저희가 지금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매달 진행을 해왔던 커뮤니티의 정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저희 커뮤니티가 지금까지 메르스 때 한 번 빼고는 매달 빠짐없이 정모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 들어서 코로나 사태 때문에 한 번도 정모를 진행하지를 못했어요. 사실 올해 초에 일월 아니면 이월 한 이 정도만 참으면 그 다음에 이제 정모를 진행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사태가 장기화되고 있고, 어, 지금 뭐 이런 추세로 봤을 때는 앞으로도 그런 이제 밀폐된 공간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정모는 진행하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최대한, 최소한 백신이 나오기 전까지는 답이 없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걸려도, 네, 걸려도 뭐 치료할 수 있다.
네.
혹은 걸리기 전에 이제 뭐 독감처럼 맞는 어, 백신 이런 게 나오기 전까지는 어, 기존과 같은 정모는 불가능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커뮤니티 운영진들이 화상회의로 어, 온라인 웹 세미나, 웨비나를 생각도 해봤거든요. 그런데 그 시간에 참석할 그런 정모 웨비나에 참석할 사람들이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저희가 정모 때 기술 발표도 하는데 그 기술 발표를 듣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은 굳이, 어, 웨비나에 들어올 필요 없이 웨비나 녹화가 끝난 후에 그 녹화의 편집본을 봐도 되거든요. 굳이 실시간으로 참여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라이브로 웨비나를 진행하는 것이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온라인 웨비나 정모는 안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 커뮤니티가 왜 지금까지 정모를 해왔는가? 저희 커뮤니티의 정모는 발표가 메인이 아니에요.
개발자들 간에 네트워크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를 마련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정모를 지금까지 빠짐없이 해왔거든요.
회사 사람들 이외에는 뭐 기술 얘기를 한다거나 정보를 공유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고, 이런 어떤 정기적인 자리가 없으면 뭔가 새로운 소식 듣기가 쉽지가 않죠.
정모에서 제가 느끼는 것도 그렇고 또 다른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정모를 통해서 가장 좋았던 점은 리프레시가 된다는 거였거든요. 회사에서 계속 같은 일만 하고 같은 사람들만 만나다 보면은 이제 좀 매너리즘에 빠지고 계속 좀 정체되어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또 일도 이제 좀 재미가 없어지고요. 근데 정모에 한번 나와서 다른 사람들 만나고 또 새로운 소식도 듣고 하다 보면은 이게 기분 전환이 되거든요.
기분 좋거든요.
그거를 어, 길지도 않고 뭐 짧지도 않은 한 달에 한 번, 이 한 달에 한 번 정모에 참석해서 그 네트워크를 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어, 개발자로서 기분 전환에 많은 도움이 돼요. 그래서 온라인 웨비나로는 정모가 가져다 주었던 가장 큰 장점인 리프레시랑 네트워킹을 살리지를 못해요. 그래서 저희 커뮤니티에서는 오프라인 정모의 가장 큰 장점인 리프레시와 같은 효과를 어떻게 하면은 온라인에서도 표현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가지 아이디어를 생각해낸 게 있는데요. 개발자들 몇 명이 모여서 대화를 하는 거를 영상을 촬영을 해서 이제 유튜브에 이제 편집해서 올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리프레시가 되는 것들이 다른 개발자들이 이제 서로의 이야기를 하는 거를 이제 들으면서 듣는 걸로도 이제 리프레시가 되거든요. 그런 컨텐츠를 제작해서 이제 올려보려고도 하고요. 녹화된 토크 영상이 반응이 괜찮다면은 라이브 토크로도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서 웹 세미나가, 웹 세미나로 기존의 정모를 대체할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기존의 정모 형식을 똑같이 웨비나로 진행하는 거는 도움이 되진 않거든요. 그런데 기존의 정모 형식을 그냥 버리고 그런 가벼운 개발자 라이브 토크 방식의 라이브에 채팅으로 참여를 한다면 기존 정모와 비슷한 리프레시 효과를 가져다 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영상에 이벤트가 있으니까 혹시 첫 번째 영상 못 보신 분들 있으면 첫 번째 영상 보시고 이벤트 꼭 참여하셔서 좋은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